왔다. 맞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 시간입니다.
데뷔 시간.
가시죠.
All day 똑같은 것만 반복하고 있어. 마음속 가득한 꿈은 잊혀지지 거기서 take my hand. Take my hand. 고민할 게 뭐 있어, 하면 돼. 정답은 simple. Go forever and ever. 저 너머로 그려왔던 길을 가볼까. Yeah, I think you know. 망설이지 말고 follow me, follow me. Don't dreaming 벅찬 느낌 이제 나를 믿고 follow me. One step 좀 어색해도 just carry on. 끝까지 달려가지. One, two, three, just follow me. 시간이란 벽을 만나 멈춰설 때도 그런 시선 의미 없어 넘어버려. Every day 모든 게 어디서 take a chance. 이건 넘어설 수 있는 퍼즐.
Yeah, I think
Already 지금 여기 망설이지 말고 follow me.
Dreaming 벅찬 느낌 이제 나를 믿고 follow me.
One step
좀 어색해도 just carry on.
Carry on.
끝까지 달려가지.
One, two, three,
Just follow me.
우린 여전히 moving on.
Yeah, 누가 뭐라 해도
결국 언젠간 다 날아가.
Yeah, 심장 소리 따라 let's go.
멈출 수 없지. 저기 어딘가
갈 때까지 어떤 날에도 Don't look back, don't look back.
화장실 좀, 아. 농담. 화장실 갔다 오실래요? 네. 야, 역대급 에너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여러분들에게 기 왕창 받았습니다. 자, 마지막에 가기 전에 연습 한번 하고 가시죠. 괜찮아요? 네. 자, 오른쪽. 준비됐어요? 함성 소리! 자, 왼쪽 질 수 없죠? 준비됐어요? 함성 소리! 목 아끼세요, 목 아끼세요, 목 아끼세요. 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 한번 가볼까요? 가운데, 가운데. 준비됐어요? 자, 가운데 함성 소리! 좋다, 좋다. 자, 와. 자, 다 같이 준비됐죠? 네. 가볼까요? 진짜 준비됐어요? 네. 연습 없이 바로 할 수 있어요? 네. 후렴 바로 나올 거예요, 여러분. 긴장하세요. 갑니다. 뛸 준비 됐죠? 저희는 다 같이 같은 타이밍에 뛰는 거예요, 여러분. 1, 2, 1, 2, 3, 4 점프예요. 알겠죠? 갑니다. 제가 댄스 알려드리는 거예요. <laughs> 자, 갈게요. 자, 2, 1, 2, 3, let's go!
안녕!